네, 입지 비밀 살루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대구에 주목할 청약 입지라고 말씀드렸던 바로 그 현장 명덕 이편한에 나와 봤습니다. 이제 정식 명칭이 나왔는데요. 바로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 마크입니다. 이 현장은 최근에 올린 영상들도 꾸준히 인기가 있는데요. 그만큼 많은 분들의 관심도가 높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요즘 신축 분양 단지의 분양가가 심상치 않기 때문에 함부로 막 넣으면 안 되겠죠. 오늘은 명덕 이편한의 입지 특징과 어떤 분들이 청약을 넣어야 하는지, 어떤 분들은 넣으면 안 되는지 개인적인 의견을 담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청약 전 엠지엠이 있는 독특한 현장인데요. 저희 입지 비밀도 공식 엠지엠 등록업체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입지의 비밀에서 엠지엠 등록 시 혜택까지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혜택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시죠. 이곳의 위치는 남구 대명동이 되겠고요. 남구가 사실 대구에서 극선호되는 지역은 아니지만 청약 대어로 불리는 이유가 있겠죠. 이 부분은 상세 입지 분석 쪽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특징적인 부분은 바로 건폐율인데요. 아파트 단지답게 십팔 퍼센트 낮은 건폐율을 자랑하며 반대로 단지 내 조경의 장점이 기대되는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 최고 삼십오 층까지 올라가고요. 전체 세대수는 천칠백오십팔 세대 대단지입니다. 시공사 브랜드는 대림건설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 디엘입니다. 이편한 세상이라는 브랜드는 누구나 다 아는 상위권 브랜드이기 때문에 브랜드 메리트도 확실히 있는 단지가 되겠네요. 그리고 전체 주택 평형은 오구 이십 평대부터 팔사 구 평, 그리고 백십 평 대형 평형대까지 다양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십 평보다 더 작은 평수가 임대 물량으로 포진되어 있습니다. 명덕 이편한의 입지는 우선 부역대 신평초의 기본 입지 조건을 모두 만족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브랜드는 다들 아는 이편한 세상, 그리고 역세권은 일 호선, 삼 호선의 더블 역세권입니다. 대구에서는 더블 역세권 자체가 희소한 환경이기에 이 자체로도 메리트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천칠백 세대 이상 대단지고요. 이십육 년 일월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이며 제가 직접 단지 주변을 돌아봤을 때 경사라고 느낄 만한 부분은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인근에 영선초가 있는데 완전 초품화까지는 아니지만 바로 보낼 수 있는 정도의 거리감이었습니다. 이외에도 주변으로 학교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어 장점으로 볼 수 있으며 이런 많은 학교들과 더블 역세권의 유동인구, 수많은 원룸 등으로 형성된 상권들도 활용하기 좋겠죠. 여기에 천칠백 세대의 이편한 세상이 가미되는 형국이기에 상권 형성에 더욱 긍정적인 효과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명덕역 이편한의 주소지는 남구이지만 길 하나만 건너면 중구이기 때문에 중구의 생활권도 함께 누린다고 볼 수 있으며 무엇보다 일 호선, 한 정거장만 가면 바로 반월당에 도달하기에 시내 접근성이 뛰어난 것도 큰 메리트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주목할 청약이라고 말씀드렸던 명덕 이편한의 청약이 이제 눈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모집 공고일이 구월 십삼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모집 공고일이 중요한 이유 다들 아시죠? 우선 가장 중요한 전체 분양가가 발표되는 점입니다. 현재 나오는 분양가에 대한 정보는 중도금 무이자의 확장비를 포함해서 육억 중반에서 육억 후반까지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모집 공고일의 모든 궁금증이 해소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청약 예치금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죠. 대구 지역 팔사 국평 기준만 일반 분양에 들어가기 때문에 청약 통장에 이백오십만 원 채워져 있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일반 분양을 진행하게 되는 평형대는 이십 평대부터 삼십 평대 구 평까지고요. 대형 평형은 조합원분들이 모두 가져가신 상황입니다. 이십 평대가 사백팔십이 세대로 가장 많고 그 다음이 팔십사 비 사백 세대, 그리고 팔십사 에이 이백이십삼 세대네요. 팔십사 씨는 일곱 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이십 평대는 쓰리베이 판상형, 팔십사 에이와 팔십사 씨 포베이 판상형, 그리고 팔십사 비가 타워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특별 공급이 구월 삼십일로 되어 있는데 일반 분양도 그 다음 근처 날짜로 잡힐 예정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명덕 이편한 세상 무조건 넣으면 되냐? 우선 금액적인 부분을 생각해 봐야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분양가가 아무리 중도금 무이자의 확장 포함 칠억 언더로 나온다고 해도 완전 저렴하다라는 느낌은 아닌데요. 현재 대구의 전반적인 시세가 눌려있는 상황에서 육억 중후반으로 갈 수 있는 선택지가 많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다만 현재 앞으로 입지 좋은 신축 대단지, 얼죽시내 대장단지 위주의 양극화장이 진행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비수성구 대장급 단지들과 비교해 봤을 때는 납득할 만한 수준이 되는 것이죠. 현재 각 구의 대장급 단지들은 칠억 이상의 호가와 실거래를 내고 있고 입주장을 끝낸 대장급 단지들도 차츰 안정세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십육 년 관점에서 신축으로 입주하는 이편한의 컨디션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분들이 이 명덕역 이편한 세상에 청약을 넣으면 좋을까요? 먼저 남구에서 이동하고자 하는 분들입니다. 남구에서 쭉 자라와서 남구가 익숙하거나 직장이나 생활권이 있으신 분들은 남구의 대장급 입지가 되는 이편한 세상이면 꾸준한 집값 방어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다음은 남구 인근에 있는 구나 도시에서 이동하시는 분들입니다. 서구나 달서구 중 남구 인근에 있는 지역에서 넘어올 수 있을 만한 유인이 있으며 가창이나 청도 등에서 대구 안쪽으로의 진입 수요가 있기 때문에 생각해 볼 만한 옵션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호선, 삼 호선의 활용이 동시에 필요한 분들도 좋은 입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와이프 직장은 일 호선에, 남편 직장은 삼 호선에, 첫째 아이 학교는 일 호선에, 둘째 아이 학원은 삼 호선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이동 옵션이 가능해지기에 생활 반경이 일 호선, 삼 호선에 맞는 가정에도 추천드릴만 합니다. 만약 명덕이편한의 청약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입지의 비밀에서 사전 등록을 하고 청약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입지의 비밀에서만 드리는 두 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대구 부동산 입지 정보와 자료들은 입지의 비밀 카페나 단체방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